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새로운 대만 서칭캐가 나왔죠? 예고된 대로 뉴 눈깔이고 스토리상은 침입자로 나와가지고 혹시 변경됐는지 걱정했는데 다행히 선발 진영의 분쇄자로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머니의 창을 쓰는 새로운 뉴 눈깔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槍とは不退転の覚悟なり。人の後ろ に 隠れず、人の守護に頼らず、この戦軍覇人相を手に戦いの最前線に立つ。
각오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사관학교에 들어왔습니다.
伊利亚解放战争胜利后，倒吊人组织 解散，历经战争洗礼与 淬炼的伦加勒，早已不再是过去那个容易羞怯紧张的小妹妹。
그래서 사관학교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런 역할을 할 수 있고 뉴 파칼이랑 마찬가지로 동기입니다. 동기. 그래서 파칼이 눈깔이랑 이렇게 이어지는 거 알 수 있죠.
她也选择了进入军校， 但出乎所有人意料的，成为了一名长枪手，正如他那位持枪为民的母亲。
스토리적으로만 잠깐 이어지고 이건 체험하기인 것 같습니다.
伦加勒传承之枪， 拥有个性，以枪为饰，能在 行动开始时，在最近的敌人身边生成 枪影，并降低其 魔防。
첫 번째 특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떨어지는 물건이 있는데 그걸 주스면 어떤 효과가 발동되기 때문에 이셀린드 전용 무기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任意角色拾取枪影时，伦加勒传承之枪回复生命 值，并对自身周围敌人造成伤害。
정확하게는 장비죠.
自 身拾取 枪影时，攻击提高，职业技能冷却降低。
이셀린드 장비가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전용 무기 자기 거 쓰고 방어구는 이셀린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破阵、疾行闪 击，能 对目 标范围敌人造成伤害，并降低其魔防与伤害，并拥有协同响应，对周围最近敌人触发本技能。
첫 번째 스킬, 돌진 기술이네요. 순간이동 기술이네요. 정확하게는.
突き破る。
协同 号令技能 陷阵锐意成风，能瞬移至目标地点，对范围内敌人造成伤害，并施加缴械，且自身获得陷阵。
파미나처럼 이런 순간이동 기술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필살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너지 공격이 발생됩니다.
命中单个目标时，伤害倍率提高。若技能范围内有 枪影，则吸 收并触发对应效果。
이거는 되게 좋죠. 지금 시너지 되는 게 마이타, 이난나 밖에 없기 때문에
長槍突撃。
反应技能风 光乍现，能在 正侧方被敌人攻击时打断其行动，并传送至最近的枪影处并拾取。
세 번째 시너지 캐릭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리액션인 것 같습니다.
若 没有枪影，则传送到附近最近的友军周围。
리액션도 되게 괜찮네요. 먼저 때리고 광역기로 회피한다.
该技能可以作为策应技能，让伦加 勒使用。
그리고 이거는 넘겨줄 수 있다고 하네요.
效果更改为被带有倒吊人标记的敌人攻击时，打断其行动，并传送至友军周围。
그래서 지금 네르갈이 갑자기 나와서 발동되네요.
当伦加勒习得使命感后，伦加勒传承之枪则可以获 得策应 技能荣誉感。
이거는 눈깔이 직접 하진 않고 네, 밖에 있던 네르갈이 발동해줍니다.
在健康状态 时，暴击率、暴击伤害提高，暴击时能回复能量。
이번 스킬은
如今的伦加勒已经 是一名真正的战士，自信从容，利落果决。
간단한 걸로 보입니다. 이것도 SP 스킬인가요?
他将继续以冲锋向前的姿态，在战场上破阵迎敌， 与这把传承之枪并肩而战，保家卫。
체험하기는 이렇게 끝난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제대로 된
では、私が道を開きます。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용 무기의 경우에는 어머니의 창처럼 보이는 모양이고 약간 색깔은 변화되었습니다. 치명타 확률과 공격력이 증가하고 공격 전에 이동거리와 돌진 그리고 순간이동 기술까지 합해가지고 그 길이에 따라서 마법 피해가 증가하는 효과입니다. 그래서 원본 눈깔의 사정거리가 길수록 데미지가 늘어나는 효과와 파미나의 창의 효과, 거리에 따른 그 두 개를 잘 섞어가지고 만든 전용 무기라고 보면 되고, 아이템을 만들기 때문에 이셀린드 방어구를 끼게 되면 이 아이템 효과를 조금 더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셀린드 전용 방어구까지 끼면 완벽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스킬은 번개같이 돌격하다이고, 목표 적한테 피해를 주고 마방을 낮추는 효과를 가지고 이 스킬은 시너지 스킬이 발동됩니다.
破阵、急行闪击，能对 目 标范围敌，并拥有协同响应，对周围最近敌人触发本技能。
그래서 이 스킬이라고 보면 되죠. 이 스킬로 마법 방어력을 깎고, 방금 파칼이 발동된 거 보이죠?
突き破る。
파칼이랑 용병이 발동됐습니다.
协同号令技能陷阵锐意成风，
두 번째 스킬은 조금 <laughs> 번역이 잘못된 것 같으니까 넘어가고, 물리 피해를 주고 시너지 공격이 발동됩니다. 이게 마이타의 미사일 쏘는 거랑 똑같은 스킬이라 보면 되고, 시너지가 여기도 발동이 되고 순간이동한 후 적한테 피해를 주고 함진이라는 고유 버프를 얻고, 아이샤나 검난나처럼 범위기를 단일로 맞출 경우에는 데미지가 올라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범인의 자기 고유기로 떨어뜨린 물건이 있다면 그 효과를 흡수하고 발동시킨다고 합니다. 이것도 아까 봤죠? 바로 이 스킬이죠.
能瞬移至目标地点，对范围内敌人造成伤害， 并施加缴械，且自身获得陷 阵。
이 스킬이고 거의 필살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들고 가야 되는 스킬입니다.
命中单个目标时， 伤害倍率提高。
이렇게 시너지 공격이 다 터지는 거 알 수 있습니다.
若技能范围内有枪影， 则吸收并触发对应效果。
그리고 아까 말했던 이 떨어진 거 먹게 되면 그것까지 트리거 할 수 있다.
長槍、突撃。
反应技能风光乍现，能在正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스킬은 파진 총공격이고, 순간적으로 직선 범위 내 적한테 피해를 주고 방패 관련 버프를 얻고, 목표물이 죽으면 또 추가로 효과가 또 따로 있습니다. 스킬을 발동 후 주변 그림자에 아까 떨어뜨리는 거 있죠? 아까 떨어뜨렸던 그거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떨어뜨린 고유기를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여기 나옵니다. 특성으로 물리 피해가 마법 피해로 전환되고 턴 시작 시 가장 가까운 적 근처에 아까 떨어뜨린 물건을 생성하고 마방을 낮춥니다. 임의의 캐릭터가 총형을 죽는 경우에는 눈깔의 생명력이 회복되고 주변 적한테 피해를 입힙니다. 만약에 스스로 총형을 줄 때는 공격력이 올라가고 자신의 스킬들의 쿨타임이 감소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군이 먹어도 딜을 할 수 있고 자신이 먹으면 공격력 증가와 스킬 쿨이 감소되기 때문에 엄청 괜찮은 분쇄자라고 알 수 있고, 콘발과 찰나의 바람, 일리아 모두 메이저하기 때문에 좋은 클래스와 직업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봤듯이 SP 스킬로 주는 거는 패시브 스킬 등지이고, full HP 상태일 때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가 높아지고 치명타 발생 시 에너지, 이거는 체력이 아니라 에너지입니다. 에너지가 회복됩니다. 공격력과 쿨감이 있기 때문에 자주 스킬을 쓸 수 있게 해주는 패시브라고 보면 되겠고, 이 스킬이 눈깔한테 받을 수 있는 SP 스킬이고, New 눈깔이 눈깔한테 주는 스킬은 리액션이죠. 데미지를 감소시키고 정면 또는 측면에서 매달린 자 조직 마크가 있는 적한테 공격 당할 경우에는 공격을 중단하고 아군 주변으로 이동하는 효과입니다. 이거는 아까 보셨죠? 근데 조금 문제가 있네요. 이 매달린 조직 버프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소피아가 없다면 이 효과는 발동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리액션이 좋긴 한데 스스로가 이 매달린 조직을 어떻게 걸어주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이 스킬은 아까 보여줬죠?
侧方被敌人攻击时，打断其行动，并传送至最近的枪影处并拾取。
이 스킬이죠. 공격을 중단하고 아군 주변으로 간 후 때린다.
若没有枪影，则传送到附近最 近的友军周围。
공격을 중단하고 아군 주변으로 간다.
该技能可以作为侧影技 能让伦加勒使用， 效果 更改为被带有倒吊人标记的敌人攻击时，打 断其行动，并传送至友 军 周围。
그리고 눈깔도 이걸 받을 수 있다. 그래서 매달린 조직이 있어야 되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소피아가 지금 같이 있죠. 지금 소피아가 같이 나온 이유가 매달린 자 조직 마크를 주기 위해서 같이 왔습니다.
当伦 加勒 习得使命 感后，伦加勒传承之枪则可以获得侧影技 能荣誉感。
이 콘발 진영으로 갈 경우에는 거의 못 쓴다고 보면 되고, 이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치명타 확률 올라가는 효과입니다.
在健康状态时，暴击率、 暴击伤害提高，暴击时能回复能量。如 今的伦加勒已经是一名真。
그래서 오늘은 눈깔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신규 캐릭터로 되게 파칼보다는 확실히 좋은 캐릭터라는 거는 확정났습니다. 파칼의 경우에는 이 시너지 공격을 발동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는데 이 눈깔은 받았기 때문에 메카 마이타, 이난나, 뉴 눈깔 이 세 명의 캐릭터가 지금 유일하게 시너지를 발동시킬 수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충분히 뽑을 가치가 있고 콘발 진영을 하실 거면 무조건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콘발 멤버 5명은 검난나, 메카 마이타, 뉴 파칼, 뉴 눈깔, 이난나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파칼은 빠지고 뭐 베이라라든가 노말 라비엘 아니면 노노윌, 모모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시너지를 발동할 수 있는 이 3명은 거의 필수적으로 들어가고 성능적으로 좋은 검난나까지 무조건 들어가면 한 자리밖에 안 빌기 때문에 그 한 자리가 나중에 더 좋은 캐릭터가 나온다면 충분히 좋은 진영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콘발 진영 할 거면 필수적으로 뽑아야 되는 캐릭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걸로 뉴 눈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